이곳은 우구웨이 대사부가 있는 저승세계.
평정심.
갑자기 날아오는 쇠검?
카이, 오랜만이군.
우구웨이 대사부.
노곡쇠검 던지기!
그동안 강해졌군.
영혼이 된 모든 사부들의 기를 빼앗아 버렸다.
기어이.
영혼이 된 모든 사부의 기를 뺏은 카이는 엄청난 힘으로 우구웨이를 제압합니다. 결국 우구웨이의 기를 흡수한 카이.
내 그자를 찾아서 너처럼 만들어주마.
카이는 이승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쭌무비입니다. 쿵푸팬더 시리즈 마지막 삼 탄 지금 시작합니다. 채널 고정!
힘으로 누르기 전에 상대 마음을 다스리는 것, 이것이 극적인 등장이다.
궁사들 사격 준비, 발사! 화려한 퍼포먼스로 마무리!
오늘 무슨 날이에요?
오늘은 나와의 마지막 수업 날이다. 나 대신 용의 전사가 맡을 거다.
사부님, 무적의 오인방한테 제가 뭘 가르쳐요?
저게 뭐냐?
극적인 빤스런 퇴장!
사부님,
못난 저희를 제자로 거두어 주십시오.
일단 시작해봐. 설마 죽기 하겠어?
바로 참교육 시작! 그대로 들어가 버리기! 점프하자 바로 뚝배기!
정말 잘했어, 포.
배운 게 하나라도 있었어?
넌 못 가르친다는 거.
죄송해요, 대사부님. 편히 쉬세요.
그러자 갑자기 하늘에서 빛이 나더니 드디어 카이가 이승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천천히 다가오는 카이.
여긴 어딘가?
우리 형네 밭인데요?
어.
알라키 시전!
이승에 돌아왔군.
그러자 카이는 기를 뺏은 사부들을 소환해 우구웨이의 제자들을 찾으라고 명령합니다.
찾아서 나에게 데려와.
한편 포의 아버지 국수집 가게에서 포의 기록을 깬 엄청난 동물 등장!
뉴욕땅도 먹고!
누구세요?
나는 미션이야. 내 아들을 찾고 있단다.
전 아빠를 잃어버렸는데.
아들? 오, 말도 안 돼!
드디어 포의 친아버지를 만나게 됩니다.
돌아가신 줄 알았어요. 어디 계시다가 이제야 여기 오신 거예요. 정말 이거 말도 안 돼.
무슨 근거로 이 곰탱이가 네 핏줄이라는 거냐?
이 똥배도 똑같이 생겼구만. 이거 완전 쌍둥이네, 쌍둥이.
제가 짱 자랑스러우실걸요. 이쪽으로, 이쪽으로요.
포는 아버지와 함께 제이드 궁전으로 갑니다.
완전 마음에 드실 거예요. 기가 막힌 거 보여드릴게요. 영웅의 전당이에요.
이건 양의 석궁이에요. 쥐군대의 전투 헬멧인데 코딱지만 하죠? 으아! 아빠 뭐 하시는 거예요? 근데 뽀대 장렬이에요. 호호호. 온몸에 닭살 돋았어요.
있잖아, 아들. 또 입을 만한 게 있을까?
여기는 장비천국이죠. 그대로 그리고 포는 아버지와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내죠.
덤비시죠, 코뿔소 사부님.
그러다 무적의 오인방과 시프 사부가 오게 됩니다.
코뿔소 사부님.
뭐? 벌써 끝났어?
<clears throat> 아빠, 제 친구들이에요. 이분은 시프 사부님. 전설이시죠.
아, 만나서 영광입니다.
갑자기 카이가 보낸 좀비 쿵푸 사부들이 쳐들어오고 이를 막기 위해 전설의 쿵푸팀이 출동합니다.
따라오세요! 용의 전사가! 왜 얘들 상태가 왜 이래? 어디서 굴러온 배추잎들이야?
제이드 좀비야.
제비! 찌찌뽕! 아야! 오소리 쌍둥이 사부님! 쌍젓가락 공격이 특기지!
쌍젓가락 공격!
고슴도치 사부님! 돌아가셨잖아! 전설 속 고수들이야!
내 아들 건드리지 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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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새 거야. 아, 이걸로 싸.
이야, 달고나 국자 등장!
만두 슝슝권법 기대하세요.
만두 장전! 따발만두 발사! 그렇게 제압 성공!
드디어 만났군.
얘 지금 뭐래?
누구 말이야? 다 말하는데.
말라는 건 나다, 카이!
누구?
그만해!
좀비 쿵푸 사부들을 데려가는 카이.
사부님, 대체 저게 뭐예요?
카이. 글쎄, 나도 모르겠다.
그러자 카이에 관련된 문서를 찾는 시프.
또 비었어. 아니, 지금 장난하세요? 어. 미안. 오, 찾았다. 오래전 의리로 맺은 형제가 있었다.
그냥 한 번에 쫙 펴고 보세요.
우구에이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내 옆에는 늘 카이가 있었다.
어느 날 갑자기 기습 공격으로 우구에이가 다치게 되자 카이는 우구에이를 극진히 보살피며 살 길을 찾는데 우연히 비밀의 마을을 찾게 되고 그곳에는 팬더들이 살고 있었죠. 그들은 우구에이를 기의 힘으로 치료해 주었고 또한 기를 사용하는 방법도 알려주는 은인들이었죠.
하지만 카이는 그 모든 기를 차지하려는 욕심에 팬더의 기를 뺏어 자신의 힘을 키웠다.
욕심에 눈이 멀은 카이는 우구에이와 함께 치열한 공방전을 하여 원수지간이 되었죠.
우리의 결투는 천하를 흔들었고 난 카이의 영혼을 저승으로 보냈다. 그를 막을 수 있는 자는
진정한 기공의 달인뿐이다.
내가 가르쳐주마.
진심이세요?
나는 팬더야.
좋아요. 이제 뭘 하면 되죠?
일단 아빠랑 집에 가자.
아니 아니, 다른 게 있을 거예요, 사부님.
가는 게 맞습니다.
제가 진짜 누군지 알아야 기공의 달인이 될 수 있어요.
먹을 거 챙겨줄 테니 기다려.
그렇게 비밀의 마을로 출발합니다. 크레인에게 카이의 위치를 알아내라는 시프.
그리고 멘티스도.
예, 전 왜요? 제가 크레인을 놀려.
맞다.
크레인과 멘티 출발! 그렇게 새로운 여정을 하게 된 포.
어, 점심시간?
배꼽시계는 늦지도 않네요. 아빠.
몰래 따라온 핑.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허리 아파했다.
그게 아니고 왜 오셨냐고요?
거기 음식이 안 맞으면 어떡해? 내가 없으면 이 작전 성공 못합니다.
인정하죠.
그렇게 힘들게 가는데 몸이 가벼워서 눈 위로 가는 핑.
도착했다.
드디어 포의 고향에 오게 됩니다.
우와.
한편에 그림 같은 아름다운 자연 속에 살고 있는 팬더들.
누굴 데려왔네?
아들을 찾았나봐요. 아들을 찾아. 여러분, 네가 왔어요.
아들 보이세요? 얘가 제 아들입니다.
찾았네.
다들 저랑 똑같아요.
잔치합시다.
그렇게 포를 찾아서 팬더 잔치를 합니다.
절 쳐다보는 눈이 좀
싱숭생숭해.
정신 못 차리게 데려가 버리기.
멋지다.
한편 카이를 찾는 크레인과 멘티는 쿵푸 사부들을 만나게 됩니다.
괴물들이 마을을 공격했어.
사부님들 참격하러 가자!
절대 엮이지 말랬는데.
우리 하물며 탁 사부님도 들어가시는데 우리의 치느님도. 가자고. 난 머리, 너 다리다.
야!
일 초 컷.
잠깐 멘티스 기다려!
너도 키가 세구나.
멘티스!
벌레 녀석.
당황한 크레인은 날아가지만 카이는 노곡세검을 던져 그대로 흡수해버립니다.
해 뜬다.
뚱땡이 포가 아침부터 훈련을 하러 아빠를 깨우러 가죠.
아빠, 훈련 받을 준비 됐습니다.
첫 번째 훈련은 늦잠자기다.
늦잠자기.
이불 펴고 베개 정돈, 비차단 눕고 이불로 마무리. 두 번째 훈련 제기차기, 오버헤드킥.
팬더 할머니 조심하세요.
간식 먹자 포.
하늘을 나는 전설의 뚱땡이 빵댕이 공격.
몸이 시키는 대로 쭉 내려가.
알았어요.
그대로 낙하. 저 세상 갔다 오기.
몽땅 다 토해내려. 많이도 먹었네.
고마워요 아빠.
뭐가 고마워?
그냥 그냥 전부 다요. 근데 언제부터 시작해요?
뭐를?
그거요, 기공의 달인 되는 거.
때가 되면.
한편 제이드 궁전으로 날아오는 화살.
동쪽 지역에서 온 편지예요.
쿵푸 사부들이 전부 사라졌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대사부님이 알려주신 대로 행할 수밖에. 주민들은 대피시켰나?
네, 사부님.
그러자 크레인과 멘티의 모습이 보이는데 좀비 형태로 나타나게 됩니다.
카이 등장.
카이, 여기가 어딘 줄 알고 발을 디뎌.
멋지네. 내 그자가 이런 건
남김없이 다 파괴할 것이다.
결투가 시작됩니다. 타이그리스의 이 단 옆차기.
야옹이한테 채이니까 어떠냐?
멘티스!
부르면 바로 참교육.
나에게 데려오라.
결국 몽키와 바이퍼도 카이에게 빨려 들어갑니다.
넌 포한테 가야 돼.
사부님.
갑자기 우구의 동상을 쇠검으로 묶고 힘을 가하자 동상이 박살! 또한 제이드 궁전을 초토화시키면서 우구웨이의 동상을 던져버립니다.
대사부님, 용서하세요.
시푸도 카이에게 흡수됩니다.
됐다.
그러자 타이그리스는 이것을 알리기 위해 포가 있는 곳으로 찾아갑니다.
타이그리스?
드디어 찾은 비밀의 마을.
아기 어흥이다.
중국의 모든 사부가 제거됐고 사부님 오인방도 당했어, 포.
시간이 얼마나 있지?
많지 않아. 말해줘, 기공의 달인이 된 거야?
그러자 포는 아버지에게 기공법을 알려달라고 하지만 준비가 안 됐다며 거절하죠.
준비됐어요.
아직 아니야.
늦잠 자기, 구르기, 온천욕 왜 안 가르쳐주세요?
나도 잘 모르니까.
뭐라고요?
어떤 미치광이가 너를 쫓아온다고 하는데 안 속이게 생겼어?
친구들을 지키지 못했다고요.
널 겨우 찾았다. 두 번 다신 잃고 싶지 않아.
아니, 이미 늦었어요.
포는 바로 수련을 시작합니다. 카이는 발자국을 따라 빠르게 이동합니다. 타이그리스는 수련을 도와주러 왔죠.
이걸론 그자를 막지 못해.
카이는 내 능력을 못 봤어.
우시 손가락 권법?
카이를 만나면 손가락을 잡고 뻥튀기 뻥!
그에겐 제이드 군단이 있어.
그럼 네 부대를 만들면 되지.
쿵푸 할 줄 모르시잖아요.
아버지는 우리를 가르쳐주라고 말하죠.
우리도 너처럼 될 수 있을 거야.
그러자 포는 쿵푸를 알려주기로 합니다.
그렇지, 잘한다. 좋았어. 계속. 더 빨리, 더 빨리! 미친 듯이 흔들어! 하나라도 바닥에 떨어져선 안 된다. 시작!
각자의 특기를 살려 쿵푸를 알려주는 포. 드디어 포의 부대를 만드는데 성공합니다.
준비가 됐어.
비밀의 마을에 온 카이.
카이가 왔어.
더욱더 강력해진 카이 등장!
저런 게 진짜 극적인 등장이지.
네가 바로 그 용의 전사로구나.
그럼 네가 바로 그 카이로군.
기분도 좋은데 그냥 봐줄까?
입만 살아서 쫑알대면서.
난 네 기를 뺏을 거다.
진짜 쫑알대네.
뺏어서 뺏...
쫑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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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쫑쫑쫑.
약 올리는 포에 열받은 카이!
모두 잡아와.
포는 좀비가 된 쿵푸 사부들과 무적의 사인방 그리고 시프까지 보게 되고 작전을 시작합니다.
공격 시작이요! 딤섬부대 발사!
목표물 발견! 날아가는 더블 똥땡이! 똥땡이 빵땡이 타겟!
춘권부대 출동!
스트라이크!
이리와 제비님들.
좀비들을 유인한 뒤 그대로 안고 안아주기!
누군지 몰라.
리본 전사!
묶어놓고 쌍절곤 창렬! 타이그리스 바통 터치!
어, 안 돼. 뗐지?
참교육 시작! 아기 팬더들의 만두폭죽 공격!
계속 그렇게 해요?
치느님 사부님 발차기 드세요!
어, 안 돼. 시프 사부님, 사부님은 못 때리는데.
아빠 부대 출동!
여긴 우리가 맡으마.
호호, 아빠들 최고! 예! <laughs> 이제 네 차례다.
정신 못 차리는 카이!
이제 끝내볼까?
마무리하러 가자! 그대로 빡치기!
이제 그만 저승으로 돌아가야겠다. 뻥튀기 뻥! 뻥튀기, 뻥튀기.
잠깐, 몸이 이상해.
드디어 반응이 오나요?
<laughs> 이렇게 될 줄 알았나? 몰랐어? 난 저승에서 온 전사다. 집합!
그러자 모든 좀비들이 카이에게 돌아옵니다. 전속력으로 달려오는 카이! 다리를 공격해 포가 공중에 뜨자 잡고 던져서 이 단 옆차기! 정통으로 맞은 포는 날아가 버리죠.
아들!
포!
정말 미안해요. 도망쳐요. 당장!
역시나 강력한 힘을 가진 카이. 마을 사람들을 보는 포.
저승으로 보낼 수 있을 거라 생각했나?
포는 갑자기 무언가 떠오르게 됩니다.
그래, 맞아. 난 널 보낼 순 없어. 대신 데려갈 수는 있지. 저게 뭐냐?
그리고 잽싸게 날아가
뻥튀기 뻥!
카이를 저승으로 데려가는 포!
폰 어딨지?
카이를 데려갔어요. 우리를 살리려고.
안 돼.
어딜 깔아뭉개! 이제라도 끝내자!
박치기!
그러자 뒤에 있는 거대한 건물이 전속력으로 다가와 부딪히고 결국 쇠검으로 묶여서 카이에게 가는 포. 절체절명의 위기의 순간
우리가 살려야 돼요.
점점 기를 뺏기는 포!
우린 할 수 있어.
포를 위해 모두가 하나 되어 기를 쓰기 시작!
난 아버지.
나는 친구.
나는 가족.
그러자 손에서 빛이 나더니 아버지의 기부터 시작해 모두의 기가 전달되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기를 받은 포는 빛이 나기 시작하더니
끝내주는데.
쇠검을 풀어버립니다.
너는 누구냐?
팬더의 아들인지 거위의 아들인지 아님 선생. 난 그 전부다. 이거 보이지? 뒤에 있는 어마어마한 용! <laughs> 너 오늘 아주 딱 걸렸어! 기분 짱이다!
그러자 카이는 노곡 쇠검을 던지는데 용으로 쇠검을 물고 잡아서 올린 다음
배치기 하! 엉덩이치기!
쇠검 잡고 끌고 다니기!
머리 조심!
One and two and three.
우구웨이의 기를 손에 넣는데 오백 년이 걸렸다.
최후의 발악을 하는 카이.
내 기가 그렇게 필요해? 그럼 가져가.
포는 기를 카이에게 줍니다.
드디어. 잠깐, 안 돼. 너무 세.
그러자 기를 뺏긴 쿵푸 사부들과 마스터 시프 그리고 무적의 사인방까지 돌아옵니다.
근데 우리 포는?
포!
하지만 포는 돌아오지 않았죠.
용의 전사여.
대사부님? 이거 꿈 맞죠?
<laughs>
와우.
우구웨이 대사부와 포는 저승에서 보게 됩니다.
네가 드디어 너의 운명인 진정한 팬더가 됐구나. 네가 내 앞에 떨어진 순간 쿵푸의 미래와 과거를 보았어.
그래서 포가 선택받은 자가 된 것이죠.
넌 나의 유일한 후계자야.
아니, 그래도 그건 좀.
난 더 큰 게 있어.
대사부님에 비하면 전 아직.
가져.
이제 뭐 할까요?
글쎄다.
가지 마세요!
난 아무데도 안 가. 여긴 내 집이야. 결정은 너한테 달렸어. 갈지 남을지.
역시나 포는 다시 이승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간지작살! 그리고 팬더나카!
아빠!
아들!
완전! 이승으로 오느라고 수고. 응? 뭐야, 그거 어디서 난 거지?
저 기공의 달인이에요.
한수 가르쳐줄래?
준비됐나?
또 하나의 시리즈 쿵푸팬더 마무리하면서 다음에는 어떤 영화가 아니면 또 하나의 시리즈가 쭌무비를 통해 나올까요? 앞으로 다양한 장르를 여러분께 선보이도록 할 예정이니 기대해주시고 추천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가자! 쭌무비였습니다.